생활연구소플러스. 더 현명한 하루를 위해. 평소에는 괜찮던 혈압이 갑자기 치솟아 놀란 적 있으신가요? 사십오 세 이후에는 단순히 짜게 먹는 것뿐 아니라 우리가 무심코 함께 먹는 음식 조합이 혈압을 빠르게 올려버릴 수 있습니다. 오늘은 사례와 함께 혈압을 급격히 올리는 음식 조합 다섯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특히 마지막 조합은 많은 분들이 건강식이라고 믿는 것이라 꼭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저는 오십이 세 직장인입니다. 점심시간에 라면을 먹고 후식으로 커피를 마시는 게 오랜 습관이었죠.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얼굴이 화끈거리고 가슴이 두근거리면서 혈압이 백칠십까지 치솟았습니다. 병원에서 들은 설명은 단순하면서도 충격적이었습니다.
라면 같은 인스턴트 음식은 국물 속에 나트륨이 가득합니다. 나트륨이 몸속에 들어오면 혈액 속 농도가 높아지고 우리 몸은 이를 희석하기 위해 혈액량을 늘리게 됩니다. 결국 혈관에는 더 큰 압력이 걸리죠. 여기에 커피에 카페인이 더해지면 문제가 심각해집니다. 카페인은 혈관을 수축시키고 심장이 더 빠르게 뛰도록 만듭니다. 즉, 압력은 올라가는데 통로는 좁아지는 겁니다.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작용하면 혈압은 짧은 시간 안에 평소보다 훨씬 급격히 오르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점심에 라면을 먹고 커피를 즐기지만 사십오 세 이후에는 이 조합이 치명적인 순간혈압 상승을 만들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조합이 혈압을 더 빨리 올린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마 많은 분들이 술을 먼저 떠올리셨을 텐데요. 의외로 다른 조합이 더 빠르게 혈압을 흔들 수 있습니다. 그 정답은 다음에서 확인해 보시죠. 한 사십칠 세 여성은 퇴근 후 치킨과 맥주로 하루의 피로를 풀곤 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아침 혈압이 평소보다 삼십 이상 높게 나와 깜짝 놀랐습니다. 의사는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치킨 같은 기름진 음식에는 포화지방이 많습니다. 포화지방은 혈관을 좁아지게 하고 혈액이 원활히 흐르지 못하게 만듭니다. 혈액이 무거워지고 혈관 벽에는 더 큰 압력이 가해집니다. 여기에 맥주 같은 알코올이 들어오면 교감신경이 흥분합니다. 심장은 빨리 뛰고 혈관은 더 좁아집니다. 술은 일시적으로 기분을 풀어주지만 혈압에는 분명한 자극이 됩니다.
결국 기름진 음식과 알코올이 합쳐지면 혈압은 단기간에 확 치솟습니다. 특히 사십오 세 이후 간과 혈관의 회복력이 떨어지는 시기에는 단순한 한 번의 치맥도 예상보다 훨씬 큰 위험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저는 여름이면 시원한 수박을 자주 먹습니다. 그런데 밥과 김치를 먹고 바로 후식으로 수박을 먹으면 꼭 어지럼증이 따라왔습니다. 검진을 받고 나니 이유가 분명했습니다.
밥과 함께 김치 같은 나트륨 많은 음식을 먹으면 혈압이 이미 올라간 상태가 됩니다. 여기에 곧바로 수박을 먹으면 수분이 혈액량을 급격히 늘려 혈관에 두 배로 부담을 주게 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혈관 탄력이 떨어져 이런 조합이 바로 혈압의 급격한 변화를 불러옵니다. 여름철 더위까지 겹치면 어지럼증이나 두통이 쉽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단순히 밥 먹고 수박을 곧바로 먹는 흔한 습관이 의외로 혈압을 흔드는 원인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름철 대표 조합 말고도 아침 식탁에도 은근히 위험한 음식이 숨어 있습니다. 어떤 음식일까요? 한 오십팔 세 남성은 아침마다 샌드위치를 먹었습니다. 바쁘다 보니 편리하다는 이유로 아침마다 늘 같은 걸 선택했습니다. 하지만 몇 달 후 건강검진에서 고혈압 경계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유는 바로 아침 식단에 있었습니다. 흰빵 같은 정제 탄수화물은 혈당을 급격히 올립니다. 혈당이 오르면 혈관 안에서 산화 스트레스가 증가하고 혈압도 쉽게 요동칩니다. 여기에 햄 같은 가공육은 문제를 더 키웁니다. 염분이 많아 혈압을 직접적으로 올릴 뿐 아니라 방부제와 첨가물이 혈관을 자극해 염증 반응까지 일으킬 수 있습니다. 결국 아침마다 먹던 샌드위치가 하루를 시작하기도 전에 혈압을 크게 끌어올리는 원인이 되었던 겁니다. 겉보기에 무해해 보이는 식단이 사실은 혈관의 은근한 폭탄이 될 수 있는 거죠. 여기까지는 비교적 익숙한 조합들이었는데요. 마지막으로 소개할 일 위는 대부분의 분들이 건강식이라고 믿는 조합입니다. 어떤 음식일지 궁금하시죠?
저는 건강을 위해 매일 아침 두유와 바나나를 함께 챙겨 먹었습니다. 그런데 건강검진에서 혈압이 평소보다 삼십 이상 높게 나와 의아했습니다.
두유는 칼륨이 풍부해 젊을 때는 혈압 안정에 도움이 됩니다. 바나나 역시 소화가 잘 되고 좋은 에너지원이죠. 그래서 단독으로 섭취할 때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사십오 세 이후에는 상황이 달라집니다. 나이가 들수록 신장 기능이 떨어져 칼륨 배출이 원활하지 않을 수 있는데 두유와 바나나를 같이 먹으면 칼륨이 한꺼번에 과다하게 들어와 혈액 속에 쌓이게 됩니다. 거기에 바나나의 당분이 빠르게 흡수되면서 혈압과 혈당이 동시에 출렁일 수 있습니다. 즉, 두유와 바나나는 각각은 좋은 음식이지만 조합해서 먹을 경우에는 오히려 혈압을 불안정하게 만드는 함정이 될 수 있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식이라고 믿는 조합이 사실은 나이 들어서는 조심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끝까지 보신 분들을 위한 보너스 팁 두 가지.
첫째, 커피는 식사 직후보다 최소 한 시간 이상 지나서 마시는 게 좋습니다. 식후 바로 커피를 마시면 소화가 진행되는 동안 나트륨과 수분이 혈관으로 몰리는데 여기에 카페인이 겹치면 혈압이 단번에 치솟을 수 있습니다. 반면 한 시간 정도 지나 몸이 어느 정도 균형을 맞춘 뒤에 커피를 마시면 혈압의 급격한 상승을 막을 수 있고 카페인의 각성 효과도 훨씬 부드럽게 작용합니다. 실제로 커피를 식후 한 시간 뒤에 마신 분들이 두근거림이 덜했다는 경험담도 많습니다. 둘째, 물을 천천히 나누어 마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한 번에 많은 물을 마시면 순간적으로 혈액량이 늘고 혈액이 묽어지면서 혈압이 불안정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사십오 세 이후에는 심장과 혈관의 회복력이 떨어져 이런 변화에 민감합니다. 그 대신 아침부터 저녁까지 조금씩 자주 마시는 습관을 들이면 혈압 변동을 줄이고 혈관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건강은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 내가 내린 작은 선택 속에 숨어 있습니다. 한 걸음씩 실천하다 보면 그 길 끝에는 더 건강하고 행복한 내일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응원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음식 때문에 갑자기 혈압이 치솟아 당황했던 경험 있으신가요? 댓글로 경험을 나눠주시면 많은 분들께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생활연구소 플러스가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함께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